역대급 변신이죠. 로운 씨부터 모시겠습니다. 네. 자, 이번 작품을 통해서 연기 인생 가장 강렬한 변신을 한 분입니다. 경강을 지은 왈패 시율 역. 네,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정면을 봐주시고요. 자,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탁류를 통해서 예, 이제 믿고 보는 배우가 된 로운 씨입니다. 네, 포즈 바꿔서 왼쪽 다시 한번 봐주시겠어요? 아, 네. 탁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끝까지 왼쪽 끝쪽까지 봐주시고요. 오늘 정말 많은 기자님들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자, 서서히 중앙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끝쪽입니다. 자, 왈패 시율입니다. 네, 오늘은 멋진 로운 씨로 돌아왔는데요. 네, 로운 씨 잠시 후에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늘 당찬 매력으로 예, 인상적인 열연을 펼치는 분이죠. 신예은 씨를 모십니다. 네, 조선 최고의 상단의 후계자 최은 역을 맡았습니다. 네, 예은 씨 반갑습니다. 시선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겠어요? 네, 오늘은 가을을 입고 왔는데요. 천천히 중앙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포즈 바꿔서 왼쪽 끝쪽 다시 한번. 자, 이번 또 제30회 부산국제영화제 레드카펫을 또 놀라게 만들었던 사랑스러운 예은 씨 정면. 그렇죠? 이거죠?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다채로운 포즈로 늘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신예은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다음은 탁류로 첫 사극 장르에 도전하는 배우입니다. 여러분, 박서함 씨를 모십니다. 부정부패로 물든 좌포청을 올바르게 바로잡고자 하는 신임 종사관 정천 역을 맡았습니다. 서함 씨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서서히 예, 중앙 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정말 정말 날카로운 턱선과 멋진 수트핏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포즈 바꿔서 왼쪽 다시 한번. 네, 볼하트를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왕 시작한 볼하트 다시 한번 가볼까요? 네. 정면도 볼하트 한번 부탁드려요. 양볼하트입니다. 네, 화이팅 한번 할까요? 아, 좋습니다. 서함 씨. 잠시 후에 모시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요. 아, 이분 천의 얼굴의 배우입니다. 박지환 씨 모십니다. 아, 박지환 씨 반갑습니다. 힘과 의리가 아닌 오로지 눈치로 살아남아온 마포나루의 왈패 박무덕 역할을 맡았습니다. 왼쪽 끝쪽. 서서히 중앙을 봐주시고요. 뭐 포즈 부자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끝쪽. 자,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왼쪽, 시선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지환 씨 감사합니다. 잠시 후 모실게요. 자, 다음은 매 작품마다 강렬한 인상을 남겨주시는 최귀화 씨를 모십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어떤 일이든지 하는 부패한 종사관 이돌계 역을 맡았습니다. 어우, 오늘 너무 멋지신데요. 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정면을 봐주시고요. 서태지와 아이들 이후에 그 택을 붙이고 온, 예, 우리 최귀화 씨입니다. 예. 그리고 오른쪽, 요즘 또 다시 레트로, 예, 유행이죠. 왼쪽 손인사도 한번. 정면, 그리고 오른쪽 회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최귀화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자, 다음은 임팩트 있는 연기를 보여주는 분이시죠. 김동원 씨를 모십니다. 여진족 출신의 장수이자 미스터리한 인물 왕의 역을 맡은 김동원 씨, 조금만 뒤쪽으로 여기입니다. 네, 동원 씨 좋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벌써부터 미스터리하지 않습니까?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동원 씨 손인사도 함께 왼쪽 끝쪽. 네.
서서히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왕의 역의 김동원 배우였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자신의 운명을 개척하기 위해서 혼탁한 세상에 뛰어든 새 청춘을 모시겠습니다. 로운 씨, 신예은 씨, 박서함 씨 모실게요. 와우. 야, 아니 문짝 남친 두 분을 지금 신예은 씨, 와우, 어마어마합니다. 세 분, 예, 포즈가 벌써 준비된 겁니까? 자, 정면 먼저 봐주시고요. 그 상태 그대로 왼쪽입니다. 그 상태 그대로 오른쪽입니다. 완벽하게 준비된 우리 탁류팀인데요. 네. 오른쪽 그대로 봐주시고요. 오른쪽, 오른쪽. 네. 그대로 봐주시고요. 다음에 정면. 네. <laughs> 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왼쪽입니다. 아, 자, 지금 부산국제영화제 레드카펫이 이어지는 느낌인데요. 예, 너무 좋은데요? 자, 세 분, 우리 저기 한번 해볼까요? 탁류 포즈. 탁류 포즈 한번 가볼까요? 예, 둘, 셋, 탁류. 그 상태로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유. 자, 오른쪽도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유. 오, 무슨 그룹 같아요. 더 탁류. 예, 좋습니다. 자, 세 분 그 자리에 계시고요. 자, 우리 단체 촬영을 위해서 박지환 씨와 최귀화 씨 그리고 김동원 씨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감독님도 함께 추창민 감독님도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앙을 기점으로 자, 조금만 가까이, 예, 감독님 중앙 쪽으로. 네, 조금만 가까이 서 주시겠어요? 밀착을 좀 부탁드립니다. 밀착. 네, 동원 씨 몸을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이쪽입니다. 여러분, 탁류팀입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박지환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왠지 욕심 나는데요. 7분 탁류 한번 가볼까요? 정면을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탁류. 감독님 많이 당황하셨는데요. 네. 자, 이제 제가 탁류를 외쳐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탁류 파이팅! 자, 그 상태 그대로 시선 왼쪽을 봐주시죠. 그리고 그 상태 그대로 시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정면을 봐주시고요. 네, 탁류 파이팅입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대 옆쪽으로 예, 잠시 퇴장 부탁드립니다. 와우.